이번에 찍어볼 영상은 메가밍크스 큐브입니다. 메가밍크스 큐브가 제가 조금 찍기를 많이 꺼려했던 큐브 중 하나이기도 하고, 제가 어떻게 보면 일반 큐브 할 줄 아는 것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찍는 것 같네요. 제가 말한 일반 큐브는 피라밍크스, 메가밍크스, 스큐브, 스퀘어까지 다 합친 그런 정식 종목 큐브들. 물론 매직 클락? 매직은 이제 없어졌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런 류까지 포함해가지고 한 얘기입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 메가밍크스 1단계죠? 1단계 완성된 모습부터 보여드리자면요. 네, 이게 완성된 모습입니다. 먼저 십자가 축까지 다 맞춰진 상태인데요. 여기는 이게 아무래도 뭐라 해야 되지? 오각형이 한 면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이 십자가 축까지 다 맞춰놓고 시작하는 게 편할 것 같아가지고 이걸 1단계로 설정을 했습니다. 사실상 어렵지도 않아요. 초 공식이나 왕초 공식 이런 거 하고 오신 그런 거 상관없고요. 꼭 이걸 십자가 축이 맞춰져 있다고 해가지고 중급 공식을 사용해야 되거나, 그러니까 왕초보 공식만 하신 분들도 충분히 이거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1단계입니다. 먼저 이 빨간색에 이 흰색, 빨간색 엣지 조각부터 맞춰볼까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는 걸 갖고 와야겠죠. 어디로? 여기까지 갖고 왔어요. 여기까지 갖고 온 다음에 이렇게 예로 들어볼게요. 지금 얘가 있어요. 이렇게 면을 옮겼더니 지금 이 상태, 그러니까 이 빨간색 면에 맞춰야 되는 조각이 여기 한번 오게 해볼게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왔을 때 이게 틀리죠. 빨간색이고 흰색이죠. 빨간색이고 흰색이면 여기로 한번 뺐다가 다시 올리면 맞게 됩니다. 그리고 올려주세요. 반대로 이렇게 이 흰색 초록 조각을 가져왔는데 지금 이게 맞죠? 초록초록 해가지고 맞은 상태면 그냥 이렇게 올려주셔도 되지만 지금 여기 보라색이 있으니까 여기부터 올린 다음에 이렇게 올려볼게요. 여기는 따로 해법이 없습니다. 진짜 해법이 없어요. 여기 올려주시고 여기도 또 올려주시면 되겠네요. 여기는 해법이 그냥 333 응용 치고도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니까 바로 2단계 넘어가겠습니다.